막상 우즈벡에 와서 신부감을 찾으려 하니 너무 많은 돌발 상황과 올바른 판단을 하는 것이 힘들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많은 고민을 한 기억이 납니다. 아살롬 알레이쿰, 우즈벡 라이프입니다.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 중에는 국제결혼을 하려고 준비하시는 분, 마음을 먹고 있는 분, 실행에 옮기고 있는 분들도 계시죠. 그리고 저희 영상을 보신 후 우즈벡 국제결혼을 결심하셨다는 댓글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었고요. 그런 댓글을 보면 우리 가족을 예쁘게 봐주셨구나라는 감사한 마음도 들지만, 반면에 혹시라도 저희 영상으로 인해 국제결혼에 대한 환상을 심어주는 것은 아닐까 하고 무거운 책임감이 느껴지기도 해요. 이런 얘기는 저희가 컨텐츠상에서도 가끔 다루는 주제이기도 한데, 국제결혼 쉽게 보지 마세요. 단점도 존재합니다. 국제결혼 시 많이 고민해보세요 등 영상 대화 속에서도 가끔 주의를 드리곤 해요. 왜냐하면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 말고도 국제결혼에 대해 경고 및 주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으리라 예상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국제결혼의 단점은 감춘 채 무조건 추천하거나 권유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 의심해 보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왜 나에게 국제결혼을 권유하는 걸까? 이 사람은 무슨 목적을 갖고 이러는 걸까? 하고 말이죠. 잡설이 너무 길었네요. 우즈벡 여자와의 결혼 시 주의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 하지만 국제결혼을 실행에 옮기기 전에 당부의 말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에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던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처음 국제결혼에 대해 고민하고 자료를 구했을 때 저 또한 인터넷상에서 많은 정보를 구했었고 많은 분들에게 조언을 구했어요. 그리고 국제결혼한 부부를 직접 찾아가 살아가는 이야기도 직접 전해들었었죠. 제가 들었던 여러 가지 주의사항 중에 기억나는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번에 알려드릴 주의사항은 결혼 전 경험자 및 업체 관계자에게 들은 주의사항이지 저의 생각이 아님을 밝힙니다. 당시 제가 들었던 여러 가지 주의점 중에 인상 깊었던 몇 가지를 전해드리려고요. 편모, 편부 가정을 피하라. 이혼을 했다면 더더욱. 남한간 여자를 피하라. 철독이나 미크로라이온이라면 더더욱. 그곳은 창녀만 사는 곳이다.
수술한 여자를 조심하라. 여권 바꾼 여자를 조심하라 등이 있었어요. 말씀드린 것 중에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들으신 분 중에는 짐작이 가는 부분도 있을 것이며, 또한 왜 이런 것을 주의해야 하는가 하고 의아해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이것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편모, 편부 가정을 피하라. 물론 편부, 편모 가정이 상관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우리나라나 우즈벡의 정서상 부모님이 모두 계시는 가정의 자녀를 배우자로 선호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사고방식일 겁니다. 그러나 우즈벡에서 국제결혼을 하려는 여자의 가정은 경제적으로 우즈벡 자국민과의 결혼이 쉽지 않아 국제결혼을 마음먹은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우즈벡은 여자가 결혼을 하려면 혼수 준비로 인해 우즈벡의 지디피에 걸맞지 않은 과도한 지출을 요하기 때문에 가정 형편이 넉넉치 않은 경우 자국민과의 결혼보다 차선책인 국제결혼을 하려는 여자도 있죠. 물론 그렇다고 맞선 자리에 나왔던 아가씨들이 모두 그런 경우는 아니었지만 제가 봤던 경험자들에게 전해들었을 때 이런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이 모두 계시는 가정의 여자와의 결혼을 원한다는 것은 힘든 편입니다. 물론 외모, 인성 등 다른 것을 따지지 않고 집안 환경 한 가지만 본다면 가정 환경이 좋은 아가씨와 결혼하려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겠죠. 하지만 인성도 좋아야 하고 학력도 좋아야 하고 게으르지 않아야 하고 키도 커야 하고 몸매도 좋아야 하고 가슴도 커야 하고 등등 가정 환경까지 좋아야 한다고 너무 많은 조건을 내거는 경우에 남자분도 봤거든요. 이런 경우는 그냥 아 죄송한 말이지만 아 이건 실제로 어떤 남자의 배우자 조건이었어요. 남한간 여자를 피하라. 우즈벡 여자와 국제결혼을 한 다문화 가정의 경우 남한간 여자와 결혼하는 가정의 수가 수도인 타슈켄트 다음으로 많았어요. 우즈벡 국제결혼 초기엔 주로 타슈켄트 여자와 많이 결혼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후 결혼업체는 타슈켄트 아가씨 소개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 인구도 많고 타슈켄트와 거리도 가까운 편이고 아가씨의 인물도 좋은 편인 남한간 여자에게 눈을 돌리게 되죠. 그래서 타슈켄트 다음으로 남한간 여성의 국제결혼 성사율이 높았어요. 그런데 이때 결혼했던 남한간 여자들 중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남한간 여자와 한국 남자와의 결혼을 주선한 업체들이 무분별하게 결혼을 추진하다 보니 여자의 신원을 따지지 않고 성사율만 높인 것이죠. 게다가 당시 남한간은 수도 타슈켄트에 비해 교육 수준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 하얀 도화지와도 같은 남한간 여자들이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해 한국 생활을 하다가 나쁜 우즈벡 사람들의 꼬임에 넘어가 타락의 길로 인도되곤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 언급했듯이 남한간 여자들이 그 당시 국제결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고율이 높았을 뿐이지 남한간 여자라서 사고율이 높은 건 아니었죠. 당연히 타슈켄트 여자들도 국제결혼을 많이 한 만큼 사고율도 많았어요. 어쨌든 한동안 결혼업체나 우즈벡 국제결혼 커뮤니티에서는 우즈벡 여자와 결혼 시 남한간 여자를 조심하라는 불명예까지 얻게 됐었죠. 여권 바꾼 여자를 조심하라. 우즈벡은 과거 여권의 역할이 우리나라처럼 해외에 나갈 때 쓰는 증명서가 아닌 우리나라의 주민등록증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는 열여덟 살에 모든 국민이 여권을 만들어야 하죠. 그런데 우즈벡의 여권에는 우리나라와 달리 결혼 유무와 자식의 유무 또한 등재됩니다. 그래서 이혼을 한 여자가 신분 세탁을 위해 여권을 새로 만드는 경우도 있었어요. 여권을 재발행한 여자는 자신의 결혼 경험과 출산 경험을 감춘 뒤 국제결혼을 위해 신분 세탁한 경우도 있으니 조심하라는 조언이 있었어요. 하지만 현재는 전자여권으로 우즈벡 국민 모두가 재발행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는 별로 실효성 없는 주의점이 돼버렸네요. 수술한 여자를 조심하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혹시라도 결혼하고 아이까지 제왕절개로 분만한 여자를 가려내기 위한 것이었는데 우즈벡은 물의 석회수 함량이 높아 맹장 수술한 사람이 많이 있어 실효성 없는 주의사항일 듯합니다. 이상 제가 결혼 전 업체 사장님과 선배님들에게 들었던 주의점 중에 몇 가지를 알려드렸어요. 당시 우즈벡 국제결혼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라 여러가지 조언을 귀담아 듣고 메모도 꼼꼼히 해 국제결혼을 준비했지만 막상 우즈벡에 와서 신부감을 찾으려 하니 너무 많은 돌발 상황과 올바른 판단을 하는 것이 힘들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많은 고민을 한 기억이 납니다. 국내 결혼인 경우 연애 결혼이 주를 이루니 결혼 상대자에 대해 시간을 갖고 천천히 알아가면 되겠지만 국제결혼의 특성상 짧은 시간 안에 배우자감을 찾는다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은 아니죠. 사실 국제결혼 성공 유무의 반은 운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공감이 갑니다.
우즈벡에 아무리 좋은 여자가 있더라도 내가 맞선 자리에 나갔을 때 꼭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마음에 드는 이상형의 여자가 꼭 나를 좋아해 주리라는 보장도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국제 결혼이라는 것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결혼 전 들었던 주의사항이 아닌 제가 우즈벡 여자와 결혼하고서 팔 년간 가정생활을 이룬 선배로서 느꼈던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다스비다냐. 근데 지금 와서 보면 나는 그건 동의 안 해. 남한간 여자 피하라, 이거는 잘못된 헛소문이라 생각해.
음. 그치. 어디, 어디 타슈켄트 이런 사람 있고, 남한간에 이런 사람 있고.
똑같지. 그치. 많이 하면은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사고는 많이 나오는.